개의 동전을 5번을 던지는 과정이니까 그리고 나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에 관한, 그쵸? 따라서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는 이항분포에 해당되는, 그쵸? 그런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연계가 됐던 수능특강 적분과 통계도 비슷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수능특강 적분과 통계 100페이지에 5번 문제가 바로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이때는 동전을 10번 던지는 독립시행에서 라는 식으로 문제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걸 풀었다면 당연히 아주 유사한 아이디어로 풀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만 여기서는 앞면이 나오는 횟수와 뒷면이 나오는 횟수의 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의 독립시행, 다시요. 그 횟수를 여러분이 정해줘야 되는, 조금은 하나 더 업그레이드된 문제이긴 하지만 그 과정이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메인 아이디어는 요거랑 아주 비슷해서 풀 수 있었을 거예요. 자, 일단 이 문제가 아주 특이하게도 제가 처음에 지금 얘기했지만 동전을 5번 던지는데 앞면의 횟수와 뒷면의 횟수의 곱이 6인 그런 경우를 여러분이 구분해줘야 된다고 제가 말을 해줬죠. 여러분이 생각해줘야 된다고. 자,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A라고 하고 뒷면이 나오는 횟수를 B라고 하면 더해서 일단 5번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나오는 횟수의 곱이 말하자면 곱해서는 6이 되는 거죠. 그리고 A, B는 5 이하의 정수가 되겠죠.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물론. 근데 이제 하나도 안 나오면 곱이 6일 리는 없으니까 0은 당연히 아니겠지만, 그럼 당연히 이 그 연립방정식을 직접 풀려고 시도하지 않아도 눈으로 보이죠. 3하고 2 또는 2하고 3이라고요. 따라서 5번 중에 2번이 앞면이 나오는 경우 혹은 3번이 앞면이 나오는 경우, 즉 2, 3 아니면 3, 2란 말이죠. 무슨 말이냐면 A, B를 이렇게 생각한다면 A를 앞면이 나오는 횟수, B를 뒷면이 나오는 횟수라고 한다면 두 개가 2, 3 아니면 3, 2의 순서쌍을 이룬다는 거죠. 따라서 그때 확률을 계산해 주시면요. 5 combination 2의 요 첫 번째 겁니다. 앞면이 나오는 확률은 2분의 1 고정돼 있죠. 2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의 3제곱, 그리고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다시 5 combination 3은 요 아래 거에 해당되는 확률이 됩니다. 5 combination 3의 2분의 1 역시 세제곱, 나머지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면 5 곱하기 4를 2로 나누시고요. 여기는 2분의 1의 5제곱이 됩니다. 다시요. 5 곱하기 4를 2로 나누시고요. 역시 2분의 1의 5제곱이 됩니다. 하나만 계산해서 2배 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2분의 1의 5제곱에다가 2배 하면 없어지고 5 곱하기 4가 남겠네요. 자, 요게 뭐예요? 32분의 1이니까 역시 여기가 8밖에 안 남죠? 따라서 8분의 5가 정답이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뭐 기본적으로는 계산이 일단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이 아마 금방 접근을 하셨을 텐데, 또 요 문제와 아주 유사했기 때문에 또 연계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만, 만약에 요 앞부분에서 조금 이제 꽈서 냈다면 2하고 3, 3하고 2를 정하는 과정이 조금 어려웠다면 문제가 좀 난이도가 올라가는 그런 식의 문제가 되겠죠. 잘 푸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 9번 문제.